이오로이에게 길법사를 데리고 바깥 세상 수행을 시켜주기로 약속했다. 시작은 이오로이가 요고우산에서 봤었던 바다 건너편의 드래곤 스파인이다. 우와. 우와.
전에 산꼭대기에 기둥을 들어 올리긴 했지만 근데 몇 번을 와도 드래곤 스파인은 너무 춥다니까. 못 참겠어. 냥하하.
<coughs> 아우, 이거는 어떻게 말해야 돼?
냥하하. 하얀 털은 약해. 뭐?
길법사는 추위를 타지 않아?
냥냥. 추워. 너무 추워. 뭐야? 열받아. 하지만 재밌어. 새하얀 게 잔뜩 있어. 새하얀... 아! 저건 눈이야. 눈이야. 눈. 벚꽃 눈보라의 눈. 신성한 벚나무. <clears throat> 아니야. 드래곤 스파인에 엄청 차갑고 새하얀 게 바로 눈이야. 근데 길법사가 벚꽃 눈보라 같은 단어를 알고 있다니 역시 이나즈마의 너구리 요괴라는 건가? <clears throat> 야, 눈이야. 너무 추워.
길법사, 기분이 엄청 좋아 보여.
산에 눈이 있어서 추운 거야? 아니면 산이 추워서 눈이 있는 거야? 좋은 질문이야. 여행자, 넌 눈이 뭐라고 생각해?
물원소겠지, 얼음원소겠지, 케이아가 한 짓이겠지. <laughs> 세 번째로 가볼까? <clears throat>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라고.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케이아가 그렇게 대단하진 않잖아.
<clears throat>
어? 어쨌든 이런 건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리사 같은 박학다식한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좋겠어. 드래곤 스파인은 정말 너무 추워. 전에 산꼭대기로 올라갈 때 추워서 정신을 잃을 뻔한 적도 있었어. <clears throat> 하지만 경치가 정말 아름다워.
아음, 아우, 야, 목 아프다.
요고.
요고우산에서 여길 볼 수 있다면 산꼭대기에서 요고우산도 볼 수 있을 거야. 게다가 별빛 동굴은 엄청 깊다고. 안에 발견하지 못한 보물이 숨겨져 있을지도 몰라. 보물은 좋은 거야.
길법사와 페이몬은 죽이 잘 맞을지도 모르겠어.
후후. 보물이 없으면 어떻게 호의호식하면서 살겠어? 길법사가 뭘 좀 아네. 길법사는 눈에서 놀고 싶어. 응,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
위험한 상황에 처하면 보물 찾았다! 라고 큰 소리로 외치면 돼.
야! 야!
<laughs> 혼자 더빙하면서 하는 건 뭐가 이렇게 재밌지? <laughs> 아이고, 여기 있다. 오, 죽어. 아이고, 새끼 좀 귀엽게 생겼네. <laughs>
엄청 빨라. 여행자, 빨리 따라가자.
대사 다 까먹었어. 어이구. <clears throat>
변신했어. 이 녀석 적응 능력이 예상보다 뛰어난 것 같은데.
어이?
엄청 뜨거워. 뜨거워. 근데 재밌어. 근데 전에 교부 코반이었나? 쇼세이였나? 아무튼 다른 너구리도 횃불로 변했었잖아. 너구리 요괴는 횃불로 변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 인간의 물건으로 변하면 인간이랑 놀 수 있어. 변하지 않으면 인간들은 길법사랑 잘 안 놀아줘. 괜찮아. 나랑 여행자가 길법사랑 놀아줄게. 어예, 같이 놀아. 근데 <clears throat> 이 앞은 절벽인데 우리가 데려다 줄까? 길법사 숑숑 팡팡.
아이, 뭐야.
예?
길법사의 몸에서 풍선 같은 물건이 나오더니 뭐 어쨌든 풍선 타고 날아갔다. 그 얘기구만.
저게 대체 뭔데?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바로 너구리 요괴의 법술이라는 건가? 이럴 수가. 우리도 질 수 없지.
근데 오 잠깐만, 차차차차차차차차차 룰룰룰룰룰룰룰룰루 이런 게 있었네.
A few moments later.
야, 응?
이 근처에 있는 건가? 다른 물건으로 변한 건가?
에? <laughs> 얼음이었구만.
하하하. 느려, 느려.
어서이. <laughs>
약해.
요아이. 어서이 어서이. 요아이나. <laughs> 오우, 개쪽이다. 개쪽 팔린다. <laughs>
젠장, 이 녀석 하나도 안 귀여워. 안 귀여워.
길법사, 다른 사람을 비웃으면 안 돼.
하지만 웃는 게 나쁜 거야? 뭐라고 말하지? 웃는 건 좋은 일이지만 사람을 웃음거리로 생각하는 건 좋지 않아.
모든 사람이 같이 웃어야 좋은 거야.
알겠어. 미안해, 노란털 삼촌.
삼촌이 아니라 형아야.
난 페이몬. 노란털 형아는 여행자라고 해. 길법사, 잘 기억해줘야 해. 기억하기 어려워. 귀찮아. 하얀 털, 노란 털.
억지로 기억할 필요는 없어. 아우, 목이 다 막혀버렸네.
근데 길법사가 깐 그건 뭐야? 슉 하고 풍선을 만들고 슉 하고 날아온 그거 엄청 대단하던데? 여덟 다다미 펑펑. 그게 대체 뭔데? 길법사가 하는 말이 또 이해가 안 돼.
제비꽃 열매 펑펑보다 어려워.
피용, 제비꽃 열매 펑펑. 그게 대체 무슨 뜻이냐고? 저기 하얀 털이랑 노란 털은 없어? 하얀 털도 슝슝할 수 있고 노란 털도 슝슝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하얀 털이랑 노란 털은 있어.
그것도 맞긴 한데.
너구리 요괴만 부릴 수 있는 요술이겠지.
응, 설산 재밌어. 전진, 전진.
A few moments later.
어머님 사실 아드님이 아니라 따님을 키우고 계셨습니다. 그만해! 그만하란 말입니다! <laughs> 아이고, 심심해서 혼자 더빙하고 있었는데 원신하니까 바로 오시네. <laughs>
이 생물은 생물? 설산 멧돼지를 말하는 거야? 봉인당했어? 봉인당한 건 아니야. 그냥 얼음에 갇힌 거겠지. 드래곤 스파인은 너무 추우니까. 이상해. 그러고 보니 여행자, 우리 길법사한테 기념사진 찍어줄까?
좋은 생각이야.
어? 헤헤, 길법사가 모처럼 여기까지 왔는데 기념사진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오로이한테 보여줄 수도 있잖아. 좋아, 결정했어. 길법사, 여기 얌전히 서 있어. 하얀 털 이상해. 알겠어.
<coughs> 어우야. 아이고, 촬영 시작? 뭐야, 여기다가 또 사진 찍어줘야 돼? 어잉? 촬영 시작. 어떤 식으로 찍어줄까나? 호잇! 내가 다 얘네를 얼려버렸어요. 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하자. 에이? 됐다. 어? 돼지가 나타났네. 드디어
에휴, 노란 털 대단해. 엄청 엄청 강해.
페이몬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익히게 된 능력이지. 하긴 얘 체구도 작은데 엄청 많이 먹는다며?
야! 무례하잖아! 참, 사진은 문제 없겠지.
길법사 페이몬에게 방금 찍은 사진을 보여준다.
피오, 이거 길법사 같아. 이게 바로 길법사야. 나? 하지만 길법사는 나야. 하나밖에 없어. 이건 길법사가 아니야. 설산에도 너구리 요괴가 있어? 하지만 냄새가 안 나. 아, 그게 아니라 드래곤 스파인에는 너구리 요괴가 없어. 이게 길법사야. 어? 응?
길법사에게 사진에 대해 설명한다.
그림이었구나. 하얀 털 바보야. <laughs> 힝, 열받는데 어떻게 반박해야 할지 모르겠어. 안 웃을게. 같이 웃어야 좋은 거야. 젠장.
길법사 착하다. 칭찬해줄게. 어떻게 말해야 되지? 길법사 착하다. 칭찬해줄게.
쟁찬. 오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길법사도 피곤하지? 응. 그럼 돌아가서 이오로이에게 보고하자. 꽤 걱정하고 있는 것 같았어.
냥! 돌아왔구나. 다친 곳은 없어? 감기는 배 안 고파?
히히, 먹을 거 있으면.
모든 게 순조로우니까 걱정 마세요.
야, 눈은 엄청 추워. 근데 진짜 재밌었어. 아참, 기념품도 있어.
사진. <clears throat>
냥, 길법사. 길법사가 왜 종이 안에 봉인당한 거지? 이건 지옥도? 이게 왜 네 손에 있는 거야? 왜?
인간의 법술은 엄청나죠? 이건 사진의 일종의 그림이죠. 요거.
걱정 마. 길법사 무사히 여기 있잖아. 오예.
응?
응? 길법사가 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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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무슨 법술이야?
아, 그렇구나. 법술이었구나. 하하하. 길법사 성장이 빠른데?
하하, 바보. 어휴, 사람이 말을 하면 좀 들어.
<coughs> 아우, 가리켰다.
<laughs> 나는 명성이 자자한 너구리 요괴 대왕이라고 어떻게 사진기를 모를 수 있겠어. 나는 그냥 길법사를 시험해 본 것뿐이야.
과연 그럴까? 억지잖냐.
<clears throat> 어쨌든 길법사의 수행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모양이네. 길법사와 여행하는 건 재밌어요. 꽤 힘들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재밌었어. 우리가 다녀온 곳을 다시 가볼 수도 있고.
가기 싫었어, 드래곤 스파인. 좋아. 그렇다면 앞으로도 너희한테 맡길게. 내가 아직 아기 너구리였을 땐 난 18곳의 유적을 떠돌면서 너구리의 길을 꾸준히 걸어왔고 결국 위대한 너구리 요괴 대왕이 됐지. 그랬더니 지금은 돌 됐잖아. 길법사는 지금 그때의 내 반만큼 위대하니까 수행은 8곳만 가면 돼.
반이면 9곳이라고, 9곳인데 라고 태클 걸고 싶긴 한데. 됐어. 다음엔 길법사를 어디 데리고 갈까?
<clears throat> 너희는 다른 인간들과는 달라. 우리 너구리 요괴 일족한테 잘해줘. 그러니까 너희는 좋은 사람이야. 게다가 인간치고 능력도 뛰어나지. 너희들과 함께 있는 건 길법사에겐 분명 좋은 일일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결정해. 이거를 우리한테 짬 때린다고?
응, 맞는 말이야. 걱정 말고 우리에게 맡겨. 우리에게 맡겨. 어디 보자. 힘내, 힘내. 어디가 좋을까? 어디가 좋을까나?
천천히 생각해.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얘기하자. 지금은 너무 배가 고파서 머리가 안 돌아가. 길법사는 걱정 말고 우리한테 맡겨.
<clears throat> 그럼 너희한테 맡긴다 냥.